방송인 이경실이 연예인들의 기부와 관련한 생각을 밝혔습니다. 지난 이십삼 일 유튜브 채널 신여성에는 이경실이 기부와 관련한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는 영상이 올라왔습니다. 방송인 이선민은 기부를 몰래 할 것인가, 아니면 공개적으로 드러낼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물었습니다. 그러자 이경실은 하는 게 어디냐고 답했습니다. 함께 출연한 조혜련도 기부 방식은 중요하지 않다는 취지로 가수 션의 사례를 언급했습니다. 조혜련은 션은 광복절 기념 기부 마라톤에서 팔십일 점 오 킬로미터를 뛰었다며 얼마나 대단하냐고 했습니다. 이경실은 일각에서 연예인들의 기부 금액이 적다고 비판하는 의견에 대한 입장도 밝혔습니다. 그는 기부를 하면 어떤 분은 좀 적게 할 수도 있다며 연예인이라고 다 많이 해야 하는 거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그렇게 말하는 사람 중에 기부해본 사람 있느냐며 그거밖에 안 했냐고 뭐라고 하는데 당신들은 했나? 나는 그게 너무 웃긴다고 반문했습니다. 이경실의 발언을 본 누리꾼들은 속 시원하다, 연예인한테 기부금 맡겨놨나, 소액이라도 마음이 중요한 거 아닌가요? 악플 달 시간에 기부나 해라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